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자료는 지금 일단 조형도 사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항목 하나하나 보면서 이제 그 입력을 하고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뉴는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되어 있고, 자, 들어가는 거는 제일 처음 전체 사원 불러온다 그랬죠. 이렇게 전체 사원 불러오고 불러왔고요. 그리고 보시면 탭이 이렇게 이제 소득 명세, 부양가족, 연금저축 1, 2, 그 다음에 월세, 연말정산 입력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력하는 순서가 소득명세부터예요. 소득명세인데 이거는 이제 급여자료 입력에서 자동으로 들어오는 것들입니다. 급여자료 입력에서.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급여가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고요. 뒤에는 이제 현재 그전 거 있으면 이제 합쳐지는 거고요. 그래서 왼쪽 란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급여가 있고 상여금이 있고 비과세 한도 초과액, 비과세 그 자가운전 보조금 있었죠? 그거 이제 초과된 거가 있던 얘기고, 그래서 전체 소득이 7,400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보험료 낸 거, 4대 보험, 보험료 낸 거 하고, 그 다음에 뭐 이것저것 낸 것, 소득세 낸 거 있고요. 급여명세에서 자동으로 계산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별도로 내가 입력해야 될 사항이 있으면 여기다 입력을 하면 되겠죠. 지금 뭐 국외근로 하는 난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전 납세지 이제 입력하는 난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부양가족 명세는 이제 여기 이제 실질적으로 많이 입력하는 곳인데, 그 나하고 가족들이 있죠. 나하고 가족들이 쓴 내용들을 추가 비용 입력하는 곳이에요. 보험료, 의료비, 신용카드 쓴 거. 그리고 화면을 조금 넓혀서 보면은 교육비 있고요. 기부금 있고. 그래서 요 네 부분입니다. 이 부분, 요까지 노랗게 되어 있는 부분 주로 해갖고 입력하는 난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입력을 가족별로 뭐 얼마 썼다, 뭐 얼마 썼다 입력하는 난이 되겠습니다. 주로 이제 그 연말정산 관련된 부분을 여기서 입력을 하고요. 그다음에 요거 외에 이제 추가로 더 입력하는 게 연금저축 가입한 거. 이거는 이제 그 조건이 많으니까, 종류가 많으니까 종류별로 하느라고 이렇게 별도 탭이 있는 거예요. 연금저축 해당되는 사항 있으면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1, 2, 3, 4, 5 되어 있죠. 이게 지금 1, 2, 3, 4, 5까지. 해당되는 자료 있으면 입력하는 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월세나 주택임차 관련돼서 내는 것들입니다. 이것도 이제 종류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별도 탭으로 나와 있고 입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그리고 이제 실제 연말정산 입력하는 화면인데, 일단은 연말정산 입력 화면에서는 그 부양가족에서 입력한 사항들이 있죠. 요거를 여기서는 자동으로 불러옵니다. 자동으로 다 불러오고, 여기서 이제 앞에서 입력 못한 것들이 있다거나 하면은 여기서 추가로 입력을 하게 됩니다. 정정을 하거나 추가로 입력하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 작업은 요 부양가족에서 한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해당되는 사항이 있으면 찾아서 입력을 하면 되는 거고, 최종 완성되는 곳은 연말정산 입력 탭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자료를 보면서 하나하나 이제 입력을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이제 리포트 내려고 하는 건데, 오늘은 이제 시간이 안 돼서 요거는 하지를 않고 요거는 닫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보험료부터 나와 있어요. 본인 보험료, 배우자 보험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항상 이제 그거 판단을 하셔야 돼요. 이게 이제 공제 대상이 된다 안 된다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험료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은 일단 보장성 보험이어야 되고요. 보장성 보험, 저축성 보험은 안 되고, 그리고 저축성 보험은 나중에 원금 돌려받는 게 저축성 보험이고요. 그 다음에 원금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소멸되는 거, 자동차 보험이 대표적이죠. 그게 그 보장성 보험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80만 원이 해당이 되고, 그다음에 배우자 생명보험, 요거는 이제 내가 계약해서 내가 낸 금액이잖아요. 그리고 내가, 이거 뭐 그거 같아요. 내가 이제 죽으면은, 내가 무슨 일 생기면은 보험금 받는 사람은 배우자가 받게끔 돼 있습니다. 이게 내가 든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돌려받는 게 아니니까 이것도 보장성 보험입니다. 그래서 보장성 보험 되는 게 80만 원, 50만 원에서 130만 원이에요. 그래서 130만 원을 입력을 해줍니다. 부양가족에서 나에 해당이 됐잖아요. 그 보장성 보험 여기죠. 지금 일반 보장성 보험 여기다가 자, 역시 이제 별도 화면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국민연금, 뭐 그다음에 이제 건강보험료 4대 보험 된 거고, 보험료들이죠. 이것도 자동으로 반영이 된 거고, 지금은 여기에 해당이 되죠. 이게 국세청 자료에서 보험되는 것도 다 이제 전산으로 신고가 되니까 국세청 자료라 그러고, 실제 연말정산할 때도 그 국세청에 로그인 해갖고 클릭클릭해서 이제 연말정산이 마감이 돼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이제 국세청 자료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금액이 아까 80만원, 50만원이었죠. 그래서 130만원이었죠. 130만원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엔터. 130만원. 그리고 확인해 주게 되면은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 여기 반영이 된 거는 이제 여기도 자동으로 반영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보험료는 이렇게 해서 회계 처리를 하면 되고요. 자, 다음 두 번째가 의료비입니다. 의료비 자료 보겠습니다.
의료비 보시면은 일단 의료비는 기본이 이제 내 급여액, 총 급여액의 3%를 초과하는 것만 공제해 준다 그랬죠. 그렇게 해서 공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의료비 같은 경우는 나는 물론이고 부양가족 전체 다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공제 대상자가 나이 제한, 소득 제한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거 상관없이 나이 때문에 안 돼도, 소득이 있어서 안 돼도 어쨌든 같이 사는 가족들 의료비는 전부 다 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신경을 써야 되는데, 카드 결제하는 경우 있죠. 카드 결제하면 우리가 신용카드도 공제받잖아요. 의료비도 공제받고 신용카드도 공제받고. 그런데 의료비만큼은 카드로 사용을 해도, 요즘은 전부 다 카드 사용을 하니까 카드 사용을 해도 전체 공제를 해줍니다. 의료비는 나는 물론이고 부양가족 전체 대상 의료비 다 된다. 그 다음에 카드로 결제해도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 되는 게 성형은 안 되고요. 성형이나 또는 뭐 건강 증진을 위해서 쓰는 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안경 콘택트 렌즈 구입은 50만 원까지만 되는 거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되는데, 이것도 이제 그 한도액 계산하느라고 나하고, 그 다음에 이제 65세 이상, 그 다음에 장애인 같은 경우는 별도 의료비를 입력하고 나머지는 또 따로 이렇게 입력하는, 둘로 나눠서 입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입력하는 화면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특별히 어렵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일단 해당된다 안 된다만 판단하는 게 중요해요. 해당된다 안 된다. 카드로 결제도 되고 가족은 전부 다 해당이 되고 나이 소득 제한 없고 안경은 50만 원 가지고, 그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자료 하나하나 보고 입력을 해야 돼요. 본인 안 검진비, 그다음에 부친, 모친, 배우자 각각 있죠. 지금 차남 있고요. 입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이렇게 되어 있고, 저도 지금 책을 펼쳐놓고 있기 때문에 책을 보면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죠. 이제 의료비가 됩니다. 의료비. 여기서 국세청 자료는 전산신고돼서 국세청에서 따온다는 얘기고, 바로 이제 전산으로 연결된다는 얘기고, 기타는 이게 전산신고가 안 돼 있는 것들이에요. 안 돼 있어, 그러니까 자동으로 신고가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영수증을 제출해야 되는 게 기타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의료비에서 화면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이제 하나하나 이제 입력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그 본인 암 검진비 200만 원부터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세청장. 그리고 여기서 이제 F2를 누르면 되는데, 지금 여기는 F2 누르는 화면이 없죠. 근데 여러분은 아마 F2 누르면 자동으로 떠요. 이게 이제 사원이. 근데 저는 지금 F2를 누르면 안 되기 때문에 입력을 그냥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지금 조형도, 그리고 내국인이고 주민등록번호가 0 0 9 1 9, 그다음에 135 0715 본인, 그리고 금액이 200만원이에요. 200만원. 자, 그래서 하나 입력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부친 장애 치료비. 이것도 이제 국세청 자료고요. 그 다음에 부친인 경우는 여기 조남수 얘기한다. 조남수. 그래서 내국인이고, 그 다음에 장애인, 그리고 금액이 500만원. 그 다음 세 번째 모친, 이건 이제 국세청 자료고, 모친이 여기죠. 이형님, 내국인이고, 그 다음에 65세 이상 1번, 그리고 금액이 100만원. 다음 배우자, 국세청 자료고 배우자가 여기죠. 이달림, 그리고 내국인 6일 3번이죠. 지금 본인 65세 장애인, 여기 다 이제 비율이 틀려요. 한도액이 틀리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 짓는 겁니다. 그리고 금액이 배우자는 100만원. 그리고 차남 안경 구입비 뭐 5번 기타라 그럴까요? 기타 영수증? 기타 영수증. 그럼 이제 그 상호하고 사업자 등록번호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건 생략을 하고, 여기 조호동, 이게 지금 아니, 저기 장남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입력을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니까. 조호동 내국인이고 8 3번. 그리고 중요한 게 금액이 이제 자료에서는 70만원 되어 있는데 실제 되는 건 50만원까지입니다. 50만원. 그래서 50만원. 여기다가 지금 뭐 70만원 그렇게 입력하면은 지금 요 상황에서는 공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잖아요. 얼마까지 되는지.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한도에까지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50만원. 그리고 엔터키를 치고 확인해 주게 되면은 의료비 입력이 끝난 겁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조용도에 대한 게 200만원. 그리고 사원별로 나와, 아니, 그 사람별로 나와요. 이렇게 화면 표시되는 거는. 이제 입력을 다 했기 때문에 의료비는 입력이 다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교육비예요. 교육비. 자, 교육비 자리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본인, 장남, 차남, 차남, 차남 됐고, 중요한 거는 이제 현금 카드 결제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교육비는 일단 학원비는 여기 해당 사항이 없고요. 학원비는 그 취학 전 아동에 대해서만 해당이 되고, 이건 해당 사항이 없고, 그다음에 차남은 이제 학교 책 산 거니까 되긴 되는데, 그 학교에서 등록금 같은 거 카드로 내는 건 안 돼요. 이중공제가 되기 때문에 신용카드 결제로 가야 되는 거고, 현금으로 낸 경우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하나, 둘, 셋, 네 건만 해당이 돼요. 본인, 장남, 차남, 차남. 요거만 그 교육비로 인정을 받습니다. 본인, 장남, 차남, 차남. 그리고 교복 구입비 50만원 이건 전액되는 거고요. 50만원까지 되나 뭐 그렇습니다. 이 두 개는 안 되고. 자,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비. 지금 차남이 여기 조대희가 차남인데 주민번호 때문에 지금, 자, 어쨌든 입력을 하겠습니다. 교육비. 그냥 그대로 여기 보고 입력이네요. 지금 본인의 교육비가 500만원이죠. 500만원 본인 됐고요. 그 다음에 장남 대학교 등록금입니다. 장남은 여기죠. 조동. 그리고 금액이 얼마냐면은 600만원. 그리고 이제 구분해 보시면은 취학 전, 초중고, 대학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본인 공제대상 아님 되어 있고요. 3번 대학생이죠. 3번. 그 다음에 조대희 차남이죠. 차남에 대해서는 고등학교 등록금하고 교복 구입비가 있습니다. 250만원.
250만원. 그리고 구분해서 여기는 초중고예요. 고등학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번 됐습니다. 교육비 여기서 입력이 됐어요. 됐고, 그리고 연금저축입니다. 연금저축 국민은행 계좌가 있고 400만원 납입을 했습니다. 연금저축은 여기 있어요. 여기서 찾아주셔야 돼요. 연금저축. 지금 보시면 개인연금저축이죠. 개인이 이제 은행에 가서 납부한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요건 이제 퇴직연금이고요. 그다음에 여기 유기자 연금저축, 개인연금저축이죠. 1번. 자, 그 다음에 은행도 여러분 지금 국민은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F2 누르면은 쭉 나와요. 그것은 국민은행 찾아주시면 되는 거고, 코드가 306번입니다. 국민은행은. 또 계좌번호 입력을 하고요. 8423-02-06430. 그리고 납입금액이 400만원 납입을 했습니다. 이거 한 건이에요. 그러면 공제액이 지금 72만원인가요? 한도까지 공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연금저축 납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부금하고 신용카드 뭐 등등이 있습니다. 자, 기부금 입력하겠습니다. 기부금. 모친이 교회에 헌금한 거 100만원, 그 다음에 장남이 불우이웃돕기 낸 거 30만원, 본인이 정치기금 낸 거 30만원 그렇습니다. 자, 부양가족명세서 입력을 해요. 그리고 기부금은 여기 있죠, 지금. 조형도. 기부금. 자, 기부금에 이제 인적사항하고 뭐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하게끔 돼 있어요. 자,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F2를 누르면 되는데, F2를 누르면 이제 부양가족명세가 자동으로 나오는데 저는 지금 안 되기 때문에 좀 불편하더라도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거주자 본인이 되겠고요. 외국인 성명 조형도.
그리고 또 낸 사람이 이제 모친이 있었죠. 모친도 입력을 하겠습니다. 모친 여기죠. 471010 직계존속. 그 다음에 장남이 있었습니다. 장남 조호동 8 직계비속 됐고요. 그리고 이제 인적사항 됐고, 그 다음에 본인이 낸 거죠. 본인이 유형. 자, 유형도 요거 지금 F1을 누르면 이제 나오는데, 본인 같은 경우는 정치기부금이에요. 여기 이제 코드가 10번이, 아이고, 본인이죠, 본인. 본인이고, 여기서 유형이 10번이었습니다. 그리고 금전으로 납부를 했고요. 이게 지금 그 법정 기부금이 아니고 정치자금 기부금이에요. 정당은 따로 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40번인가? 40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금전, 그리고 금액이 30만원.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직계존속, 여기죠. 여기가 입력낸 게 교회 갖다 냈죠. 교회. 종교단체 기부금이에요. 종교단체 기부금은 코드가 41번입니다. 41번. 그리고 금전. 금액은 100만원. 됐고, 그리고 이제 직계비속 불이웃 돕기 낸 거 있죠. 법정 기부금입니다. 그래서 10번이 됩니다. 10번. 또 여기다 입력을 해야죠. 직계비속 10번. 금전으로 냈고 금액이 30만원입니다. 30만원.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게 이렇게 이제 기부금 이렇게 입력을 했어요. 사람별로 이제 뭐 어디 갖다 냈다, 이제 얼마 냈다라고 하는 것. 그럼 이제 기부금 조정이 있습니다. 기부금 조정. 그건 뭐냐면은 기부금 이렇게 냈는데 요거 이제 올해 공제할 거냐 아니면 내년으로 넘길 거냐 하는 거예요. 올해 공제 받을 수도 있고 내년으로 넘길 수도 있고. 그래서 올해 받는 걸로 이렇게 전부 별도로 다시 해주셔야 돼요. 30만 원이죠. 2월 지키지 않고 내년으로 안 넘기고 올해 공제 받겠다는 얘기예요. 해당되는 공제네요. 그래서 확인해 주게 되면은 기부금이 반영이 됩니다. 사람별로 반영이 되죠. 본인, 그 다음에 아까 모친이 있었고요. 아버지는 없었고, 그 다음에 장남 있었죠. 이렇게. 그래서 기부금이 해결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신용카드예요. 신용카드. 신용카드도 자료 입력을 하면 되는데, 가만히 보시면은 이제 여기도 이제 뭐 전통시장 하는 거 있고, 대중교통 이용하는 거 있고, 신용카드도 그 가족들이 쓴 거 다 해당이 되는데, 소득공제는 있어요. 아니, 소득 제한. 그래서 소득이 많아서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닌 사람이 쓴 건 안 되고, 나이는 상관이 없고, 그래서 본인하고 가족들 사용한 거 일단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경 다 되고요. 자, 안 되는 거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 이제 현금 서비스 받은 거는 이제 카드 사용 내역이 아니지, 이거는 이거 해당 사항이 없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 관리비 내는 것도 안 됩니다. 아파트 관리비 안 되고, 세금 내는 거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자동차 사는 거 안 되고, 그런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 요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전통시장은 따로, 대중교통은 따로입니다. 그리고 나머지가 여긴 다 포함이 돼요. 본인 사용, 의료비 낸 거 다 되고요. 그 다음에 안경하고 학원비 한 것도 다 포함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 얼마냐면은 400, 500, 1000만원, 1200, 1390만원이에요. 신용카드가 1390만원이고, 전통시장이 100만원, 그 다음에 대중교통이 60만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원천징수 탭, 아니, 여기죠. 그래서 신용카드가 여기 있죠. 신용카드. 이건 이제 뭐 누가 쓴 거 상관이 없으니까 이거는 이렇게 하고 이제 입력을 한 군데서 하겠습니다. 아까 신용카드 전체가 1390이라고 되어 있고요. 1390만원, 1390만원. 그리고 전통시장이 100만원. 그리고 대중교통 이용한 게 60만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60만원.
자, 이것도 이제 원래는 이제 가족들이 여기서 이제 뭐 모친이 사용했든가 뭐 배우자가 사용했다든가 해야 되는데 그냥 합쳐서 이거는 이제 누가 쓴 거에 따라서 그 세금이 틀려지고 그러질 않으니까 그냥 하나 이 사람이 다 쓴 걸로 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신용카드로 쓴 게 1390만원, 전통시장, 대중교통 각각 이렇게 이제 세율이 이건 틀리는 걸 각각 입력하는 거 되어 있고 그렇게 해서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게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이에요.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 이건 이제 본인 주택 소유로 15년 이상 30년 미만 조건인 것, 2011년 이전 차입분. 그래서 요거는 이제 바로 요 자리로 별도로 직접 가해 있습니다. 이거는 여기 해당이 되죠. 여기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 이자 상당액 여기죠. 그래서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나오고, 여기서 지금 자료에 보시면은 15년 이상 30년 미만 조건 그렇게 됐어요. 15년 이상 30년 미만, 여기 해당되죠. 여기 2011년 이전 차입금. 이건 지금 이제 세법이 이렇게 이제 조건 쭉 했을 때 얼마까지다 얼마까지다 해놨어요. 그다음에 상당히 복잡해져 있습니다. 저희는 이걸 다 기억할 수는 없고 그냥 찾아서 입력하는 거로 이렇게 해놓는 거는 이제 요거는 이제 프로그램 담당자의 몫이죠. 이렇게 세부적으로 나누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200만 원이 됩니다. 200만 원. 200만 원이죠. 이렇게 확인해주게 되면 반영이 됩니다. 자, 이래서 이제 복잡하지만 일단 그 연말정산이 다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쭉 입력을 했었고, 그게 이제 연말정산에 이제 반영이 되는데, 그냥 반영은 아니고 이제 불러오기를 해야 된다. 부양가족 탭 불러오기, 부양가족 탭이죠. 불러오기 확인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쭉 불러왔습니다. 자, 이제 불러오고 이제 요 이제 화면 설명을 제가 좀 드려야 되는데, 이제 시간 관계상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기까지 하고 설명을 드리고 다음 주에 그리고 이제 나머지 사원에 대해서도 이제 같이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처음 입력하시면 굉장히 헷갈려요. 좀 복잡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건 몇 번 해보셔야 좀 감이 잡히고, 그 다음에 아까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세부 항목을 일일이 외울 필요는 없지만은 내가 찾아갈 줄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몇 번 연습을 좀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일단 오늘 수업은 이번 주까지 마치도록 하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